중요한 부산 쟁점들을 짚어보는 뉴스N이슈. 오늘도 부산시의회 서지연 의원, 이준호 의원 두 분 함께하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설 대목 물가가 벌써 굉장히 들썩거리고 있습니다. 영상 보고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부산시는 물가 잡기에 나섰습니다. 채소와 과일 등 성수품 가격이 들썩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한파 속에 작황 부진까지 겹치며 체감 물가는 더 치솟을 전망입니다. 먼저 비축품을 대폭 풀어 가격 안정을 도모합니다. 사과, 배 등 과일은 평일 대비 196%, 고기류는 133%, 오징어, 조기 같은 수산물은 130%까지 공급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명절 전에 최대한 집중 방출해가지고 장바구니 물가 부담을 좀 낮추도록 이번에 추진하도록 할 계획이고요. 동백전이나 동백통 여기에 대해서도 좀 설맞이 이벤트를 실시해가지고 작게나마 좀 도움을 드리고자.
부산시는 공공요금의 경우 최근 인상한 품목은 동결하겠다면서도 원가 상승으로 인한 인상 압박이 큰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때문에 공공요금을 품목에 따라 시기를 분산해 단계적으로 올리는 방안을 검토 중이어서 올해 가계 부담이 가중될 우려가 높습니다.
주로 어떤 품목입니까?
네, 이제 품목별로 살펴보면요. 이제 그 축산물, 과일류 같은 경우는 전년도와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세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요. 우리가 이번에 이제 혹한 그리고 폭설을 겪었기 때문에 농산물 같은 경우에 이제 가격이 많이 급등했습니다.
네.
그래서 농산물의 급등으로 인해서 이제 설날 차례상 비용이 한 4% 정도 전반적으로 상승할 거라고 저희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대형마트 기준으로 따져서 이제 차례상을 이제 계산해 보면 한 30만 원 정도 차례상이 들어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고요.
네.
또 재래시장에서 구매를 할 경우 한 25만 원 선에서 기본적인 차례상을 구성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대형마트에 비해서 이제 재래시장이 한 19% 정도 싸게 우리가 마련할 수 있기 때문에 시민들께서 이 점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부와 부산시는 공통적으로 좀 가격 안정을 위해서 공급 물량을 늘리는 부분과 그리고 수급 완화에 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좀 더해서는 이제 우리의 지역 화폐 중에 이제 대표적인 이 동백전과 동백통을 좀 활용해서 인센티브를 주는 방법으로 이 설 명절을 좀 준비를 하시는데 부담을 완화시키는 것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네. 혹시 좀 더 우리 부산 시민들이 이 물품들, 품목들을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그런 뭐 방법이 좀 있을까요?
부산시에서 직거래 장터를 개설을 합니다. 그래서 유통 마진을 최소한으로 줄여서 시민들께서 싼 가격에 이런 제수용품들을 마련할 수 있도록 부산시에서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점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제가 앞서 거론한 것처럼 대형마트에 비해서 재래시장이 한 19% 정도 싸게 물건을 구매할 수 있기 때문에 시장을 활용해서 저희가 좀 알뜰한 장보기를 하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온누리 상품권이나 제로페이를 포함해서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동백전 그리고 동백통에 대한 인센티브가 부산시는 좀 과감하게 진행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물가 안정 대책을 좀 수립을 하고 수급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1월 2일부터 좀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가면서 좀 불균형이 일어나는 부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감시하겠다, 관리하겠다라는 태도를 취하고 있는 만큼 설 명절을 준비를 하실 때에 그래도 좀 안정적으로 그리고 인센티브를 얻어가시면서 하실 수 있도록 정부와 시가 준비를 하고 있는 부분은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 우리 정치권에서도 적극적으로 반응을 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공생을 통해 가지고 말하자면 경쟁의 정치 질서를 만들어낼 수 있는 제도다.
윤 대통령의 중대선거구제 개편 발언, 왜 이 시점에 나왔을까 궁금하기도 해요. 네.
네, 일단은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런 발언을 하신 것은 여당의 기득권을 스스로 내려놓고 또 정치에 있어서 개혁적인 자세로 국정을 운영하겠다는 어떤 의미를 담고 발언하셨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시기적으로 우리가 총선이 너무 지금 가까이에 있다라고 좀 평가하고 싶어요.
네네.
물론 이 전국에 어떠한 핫한 아젠다를 던짐으로써 어떠한 정치적인 변화를 주고 싶으셨다는 의도는 있으셨던 것 같은데 저는 시기적으로는 좀 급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난 총선 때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갑자기 띄우면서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이제 패스트트랙에 태우게 됐죠.
네네.
그 과정에서 국회에서 물리적 충돌도 있었고요. 또 위성정당이라는 것이 등장하는 아주 엽기적인 역사가 우리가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선거제라는 것은 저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우리가 논의하고 검토해서 만들어져야 되는 것이지 당장 차기 총선이 아닌 정말 차차기 총선을 위해서 우리가 오랜 시간 동안 좀 고민해 보면 좋겠다는 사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근데 배경은 지금 설명에 기득권을 내려놓는 이라고 했는데 어떠세요?
아무래도 중대선거구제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이제 승자 독식 구조를 좀 막고 한 선거구에서 한 명의 국회의원이 아니라 이제 두 명 이상의 국회의원이 좀 선출될 수 있게 하는 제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특정 지역에서 특정 정당이 싹쓸이를 하는 지금의 형국은 좀 막을 수 있다라는 장점은 있는 제도입니다만, 저는 사실 이 중대선거구제에 대해서 신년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표현했던 이 워딩은 단순한 한마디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크게 정당 그리고 국회, 의회들과 이렇게 충분히 소통을 했다라고는 생각이 되지 않고요. 이후에 이 중대선거구제로 인해서 양당, 거대 양당에서 그리고 다른 소수당에서 계속해서 의견이 갈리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그에 대한 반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 단순한 한마디라는 표현에 동의를 할 수가 없는 게요. 민주당 분들은 미러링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제 거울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과거 문재인 대통령께서도 중대선거구제 아젠다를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합리적인 계획이었고요. 윤석열 대통령이 던지는 말씀은 단순한 한마디라고 표현한다면 저는 민주당이 조금 미러링을 거울을 한번 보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렇게 갑자기 아젠다를 던지시긴 했지만 대통령실에서도 브리핑을 했습니다. 평소에 대통령이 가지고 있던 정치개혁의 의지의 일환으로 말씀하신 거다라고 했기 때문에 야당도 우리 여당과 함께 더 좋은 정치인들이 선출되기 위한 방법이잖아요.
네.
그 방법론을 좀 같이 합리적으로 고민을 이제 할 때가 됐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의지와 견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은 결국은 선을 긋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충분히 논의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한마디라고 표현을 드렸고요. 결국은 선거법 개정이라는 것은 헌법 개정과 같이 일맥상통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부분입니다. 하지만 개헌에 대한 부분은 선을 그으면서 선거법 개정에 대해서 이 중대선거구제만 나왔다라는 것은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총선을 앞두고 여러 아젠다를 던지던 상황에서 나왔다라고밖에 판단이 되지가 않고요. 결국 국회와 대통령의 의견이 일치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을 이제 첨예하고 또 치열하게 저희가 좀 논의를 해야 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논의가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 아젠다를 이야기하셨다고 했는데 누군가 아젠다를 던져줘야지 그 아젠다에 대한 논의가 시작되는 겁니다.
총선을 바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주제가 없는데 논의를 하겠습니까? 그래서 대통령께서 주제를 던져주셨으니 이제 국회에서 또 사회적으로 논의를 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혀 이 문제에 대해서 논란을 삼을 것이 아니고 우리가 좋은 아젠다가 생겼으니 이제 합리적으로 대화를 할 때지 이것을 또 마치 대통령의 어떠한 발언을 문제 삼아서 이렇게 정치화시키는 것에 저는 절대 동의하지 않습니다.
발언을 문제 삼은 것은 아니고요. 그냥 시기적으로 총선을 바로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혼선을 빚게 되는 또 다른 이슈가 이렇게 나왔다라는 것, 민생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할 때 다시 정치 아젠다로 우리가 논의를 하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중장기적으로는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어요.
부울경 국회의원들에게 이 중대선거구제의 채택에 찬성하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뭐 찬성, 반대, 그 다음에 유보적인 입장, 조건부 찬성, 무응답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부산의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서 두 분만이 찬성, 네, 15분 중에 두 분이 찬성하신 거죠. 그리고 민주당은 세 분 중에 두 분이 찬성하셨는데 이런 그 응답의 결과는 뭘 의미하는 걸까요?
당연한 거죠. 우리가 정치공학적으로 봤을 때 민주당 의원님들은 이런 분위기라면 부산에서 다음 차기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희박합니다.
네.
그런데 우리가 선거구제가 바뀌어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2등, 3등 또 국회의원이 될 수 있다면 민주당 의원님들 입장에서는 2등으로도 충분히 국회에 재입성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찬성하는 것이고요. 국민의힘 의원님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반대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지금의 현행대로라면 1등을 선거에서 차지해서 국회에 재입성할 수 있는데 이제 중대선거구제가 되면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 선거구들이 합쳐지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뭐 3명의 국회의원이 2개의 공천을 갖고 이렇게 경쟁해야 되는 구도가 생깁니다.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은 바뀌어야지 유리하고 국민의힘은 유지돼야지 유리한 정치적 환경에 놓여 있기 때문에 설문조사 결과가 저는 크게 의미가 없다. 당연한 것을 조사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민주당의 입장에서는 이제 전략적으로 특히 부산에서는 필요한 부분이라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이미 시의회의 경우를 보시면 잘 아실 수 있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제 47명 중에 저희 2명만 현재 민주당 비례대표로 의석을 차지하고 있는데 국회에 대해서도 부산의 현안을 직접 다루고 부산을 위해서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이 지역의 목소리를 반영할 수 있는 국회의원이 균형과 견제가 가능하도록 정당이 구성이 되어야 하는 것은 정치적으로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네.
그것이 바로 시민분들을 위한 일이기 때문에 시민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더 많은 분들이 같이 가질 수 있도록 승자 독식 구조와 그동안 기존에 이루어져 왔던 지역의 그 정치 풍토를 좀 변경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마지막 좀 궁금한 거는요. 이게 응용이 되려고 하면은, 적용이 되려고 하면은 1년 전에 개정이 돼야 되죠. 가능합니까?
물리적으로도 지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사실 지금 100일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결과들이 있는데 이렇게 첨예하게 이론적으로도 그리고 의견적으로도 나눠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모두 다양한 목소리를 모두 합치기에는 아직까지 무리가 좀 있을 것 같고요. 당장은 이루어지기 어렵겠습니다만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논의가 이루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오늘 그 선거법을 이렇게 개정하는 것에 대해서 민주당 분들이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오늘 자꾸 미러링 이야기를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네네.
민주당에서 지난 총선 때 패스트트랙, 그러니까 우리가 물리적인 이제 법안을 이제 심사하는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무리하게 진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본인들은 해놓고서는 물리적으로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공격하는 것은 저는 좀 거울을 한번 다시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민주당에서는 민주당 간에서라도 의견이 대통령과 의회가 일치가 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윤석열 대통령과 의회가 일치되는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미러링 효과를 통해서 패스트트랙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면 의회랑 전혀 소통이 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근데 이거 재밌는 것이요. 대통령실에서는 이미 브리핑 자료를 냈습니다. 이 아젠다는 대통령이 오랫동안 가지고 계시던 하나의 사견일 뿐이다라는 아젠다를 냈습니다.
네네.
이것이 어떠한 공식적인 제안이었다든지 어떠한 대통령의 국정 의지를 보인 것은 아니고요. 하나의 사견이었고요.
그래서 어폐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사견이기 때문에 이것이 사견으로 남는 것이지 공식적으로 패스트트랙을 태울 수 있는 아젠다로 나오지 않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대통령의 사견에 의해서
근데 자꾸 민주당의 이야기에 대해서 민주당이 패스트트랙으로 이 선거법을 개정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건 공식적인 루트로 나온 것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나왔다라는 것에 대해서 전혀 다른 부분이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민주당에서 민주당에서 대통령에 대해서 비난을 하실 거면 적어도 본인들이 하지 않은 행동 범주에서 비난을 해야 되는데 본인들이 하신 것과 똑같은
대통령을 비난한 적은 없습니다.
네.
행동으로 비난하는 것은 저는 안 된다는 거죠.
<laughs> 예, 두 분 말씀 충분히 알아들었습니다.
예.
자, 세 번째 주제는 북항에 건설 중인 오페라 하우스, 여전히 문제가 많다고 합니다.
착공 6년 차에 접어든 부산 오페라하우스. 그러나 이 랜드마크 건물의 핵심인 전면부 공사는 아직 진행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곡선형 외관을 구현하기 위한 철골 구조물을 어떻게 지을 것인가를 두고 논란이 빚어졌기 때문입니다. 논란이 지속되자 부산시는 지난 한 달간 공법 선정을 위한 검증위원회를 가동했습니다. 설계업체의 안전성과 부품 생산 능력 확보, 3D 설계 등의 조건을 달아 설계 이후 곧바로 공사에 들어갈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지만 설계를 수정, 보완하는 데에만 최소 6개월의 시간이 걸리다 보니 준공 시점도 내년 3월에서 내후년 말로 1년 넘게 늘어나게 됩니다.
부산시 랜드마크도 고려해야 되고 그리고 안정성 그리고 품질 확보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지난해 3,050억 원까지 늘어난 공사비 역시 앞으로 더 늘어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게 실제로 건물을 만들 때는 좀 비현실적인 부분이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그러면은 이제 설계를 지금 이미 좀 많이 바꿨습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설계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아무래도 형태는 그대로 가게 될 것입니다.
아, 형태는 그대로.
설계는 그대로 가게 되는데 시공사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구현할 수 있는 공법을 이제 바꾸는 과정입니다.
네. 공법을.
그 공법이 폴딩 공법으로 제안이 됐었는데요. 이제 그렇게 된다면 처음에 애초에 디자인을 했던 모양이 구현이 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거절이 되었고, 그 과정에서 조금 더 빠르게 움직여줬어야 됐던 시가 지지부진하게 그대로 있었기 때문에 이제서야 스마트 노드 공법을 제안을 하게 됐습니다.
네.
하지만 스마트 노드 공법이라고 하면 결국은 설계 변경으로 봐야 됩니다.
네.
왜냐하면 트위스트 공법과 비교해서 스마트 노드 공법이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더 많이 들기 때문입니다. 비슷한 공법으로 대체가 된다면 대안공법이 되겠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설계 변경으로 보고 그동안의 검증 시스템이 잘못되었다라는 것이 나타나는 상황입니다.
사실은 시공과 설계의 괴리죠. 이제 설계를 너무 비현실적으로 이상적으로 하다 보니까 시공의 기술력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2천억 정도면은 가능할 것 같았던 사업이 한 3천억을 오버하면서 피 같은 세금들이 한 1,000억 정도 낭비가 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저는 오페라 하우스 자체를 시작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과정도 잘못되었고 결과는 엉망이다라고 평하고 싶은데요. 총 4분의 시장님을 거쳐서 지금까지 오고 있습니다.
네.
처음에 설계 당시부터 조금 혁신에 너무 매몰되어 있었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이 공사를 진행했던 두 분의 시장님이 매우 힘들었고, 그리고 마무리하는 지금 박형준 시장님까지도 애를 먹고 있다. 저는 그렇게 평가하고 싶습니다.
그런 설계가 가능할 거라고 했던 심의위원회나 이런 곳에 대해서는 뭔가 좀 책임 소재를 따져야 되는 거 아닙니까?
위원회보다도 위원회는 어떻게 보면은 그것을 심의하는 곳이고요.
네.
그리고 시에서 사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설계 감리 제도라든지 이렇게 적용을 했었어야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리고 시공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설계사에게 부산시 같은 경우는 건설기술진흥법과 그 시행령에 따라서 페널티도 부과를 했었어야 되는데 그러한 절차가 전혀 없었습니다.
네네.
그리고 여전히 책임에 대한 소재는 불분명하고 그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겠다라는 상황으로 계속 보이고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의회가 지금 지속적으로 감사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피 같은 시민 세금이 1,000억 원 이상 낭비된 것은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책임 소재는 분명히 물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부산시와 부산시의회가 명명백백히 이 사업에 대한 책임 소재를 가려서 책임을 물을 거라고 장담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책임 있는 분을 꼭 찾아내서 우리가 문책하겠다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정치적인 책임도 동반돼야 됩니다. 하지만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총 4분의 시장님을 거쳐서 오고 있거든요.
네.
시작도 잘못되었고, 그리고 착공을 하셨던 분, 그리고 공사를 실제로 진행하셨던 분, 이렇게 네 분의 시장님이 모두가 책임이 있으십니다. 하지만 일부 단체에서는 마치 이 오페라하우스의 문제가 지금 현재 시장님의 잘못인 것처럼 이렇게 좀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시장님께서는 앞에 잘못된 과오들을 바로잡아서 시민들이 안전하게 이렇게 지내실 수 있도록 공사를 마무리하기 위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다는 점을 꼭 알아주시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오늘 두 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